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오늘 제목은 이를 행하는 여호와. 근데 이를 행하는 여호와이지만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이를 행하시기는 행하시는데 지어서 일을 지어서 그것을 또 성취하는 여호와, 만군의 야훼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존칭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뭐냐? 바로 죄의 문제, 죄의 문제. 예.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이 없죠. 그런데 성경에서 중하게 여기는 죄 중에 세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죄가 문제가 아니라 사람이 죄를 안 지을 수가 없죠. 생각으로 지은 죄, 마음으로 지은 죄, 행함으로 지은 죄, 여러 가지 죄의 종류가 있어요. 그런데 죄를 눈 뜨면서부터 잠잘 때까지, 때로는 잠을 자면서까지 악한 마귀에게 시달리거나 또 꿈에서도 마귀를 쫓아가거나, 그러한 우리는 24시간 내내 천국 갈 때까지 죄로 뭉쳐져 있어요. 그 본성이 죄야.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죄는 뭐냐? 회개치 않는 죄다. 회개치 않는 죄. 죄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죄를 짓고도 하나님 앞에 회개치 않는 게 바로 문제라는 거예요. 문제. 할렐루야. 그 문제가 없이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날마다 시간마다 문제마다 또 생각날 때마다 성령께서 인도하실 때마다 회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 두 번째 죄가 뭐냐? 믿지 않는 죄. 믿지 않는 죄. 세상 사람들이 믿지 않는 죄는 뭐냐? 구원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죄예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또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하셨기 때문에 재림의 예수를 믿어요. 그 믿음이 아니라 그것을 믿지 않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믿지 않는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들 천국 백성이 믿지 않는 죄는 뭐냐? 바로 하나님, 복 주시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일하시는 하나님, 오늘 중요하게 말씀을 전하는 그 일하시는 하나님, 그 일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능력의 하나님이다. 치료하시는 하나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하나님. 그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죄예요. 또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은 자기 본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내어주실 만큼 희생의 사랑의 하나님이시다. 그런 것을 도대체 믿지 않는 그러한 죄를 우리가 많이 짓고 있는 줄 우리가 스스로 알아야 돼. 알아야 돼. 할렐루야. 그리고 세 번째가 어떠한 죄냐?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치 않는 죄. 그것도 죄예요, 죄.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은혜를 받아서 땅과 땅을 다 토지를 팔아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도 불구하고, 그게 성령의 인도하심인데도 불구하고 성령 훼방죄, 그 선을 행하라는 그 성령의 음성을 듣고도 그것을 하나님을 속인 성령 훼방죄, 성령을 속인 죄, 그리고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치 않는 것이 여러 가지 있지만 특별히 영원구원의 문제, 하나님이 가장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가장 관심 있는 부분이 바로 영원구원이에요. 교회를 왜 세웠습니까? 교회는 영원구원을 위해서 세운 거예요. 다른 거 아니에요. 여기 와서 자기 자랑질하고, 어? 예. 명예질이나 하고 명예직에 오른 거 자랑이나 하고, 요즘 교회가 그런 데잖아요. 사랑이 없는데 자기 자랑만 가득한 게 요즘 교회예요. 그 세상 사람들도 그걸 알아요, 알아. 아니까 교회 안 오는 거예요. 물론 다른 여러 가지 부분도 있지만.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피값으로 세운 교회에서 해야 될 가장 핵심적인 사명, 가장 관심 있는 일이, 관심 있는 선이 뭐냐? 바로 전도라는 거예요. 전도. 전도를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의 핵심이 뭐냐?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하나님은 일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언제 일하시냐? 민수기 24장 14절 28절로 보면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리라.
하나님은 그냥 물론 하나님의 계획과 뜻 가운데 일하시기도 하지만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관심을 많이 두셔서 그 관심을 들으시니까 하나님은 감찰하시는 하나님, 생각 패고 깊숙이 있는 것까지도 하나님이 들으신다 이거야. 들으신다. 너희 말, 우리의 말은 어떤 말이 있습니까? 우리의 소리는 어떤 소리입니까? 기도할 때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신다. 그리고 우리가 은연중에 하는 말이 있어요. 은연중에 하는 말도 일상생활에서 하는 말도 하나님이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부정적인 말이나 원망의 말이나 불평의 말이나 염려, 근심, 걱정, 두려움에 찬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이 들으셔. 하나님이 들으시면 들으신 대로 하나님이, 예? 귀신도 듣고 하나님도 들으신단 말이에요. 나쁜 것은 귀신이 듣고 좋은 것은 하나님이 듣고. 아멘? 아멘. 믿어지지 않아도 아멘 하면, 아, 제가 이러한 것을 도저히 믿을 수 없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아멘 했네? 아멘 했네? 아멘 했네? 아멘 했으니까 내가 들어줘야지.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들으시는 하나님이에요. 시편 11편 4절에 여호와께서 성전에 계시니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 안목이 저희를 감찰하시도다. 하나님은 우리 심령 가운데 평소에 간절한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까지도 하나님이 심령의 소리까지 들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400년 이상 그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 하나님이 권념하셨다. 이스라엘의 부르짖는 소리, 애원의 소리, 탄식하는 소리를 하나님께서 권념하셨기 때문에 모세를 부르셔서 그 모세를 통해서 그 애굽 땅에서 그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계획하에 탈출시키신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세상 가운데 죄의 종노릇하고 마귀의 앞잡이 노릇을 했을 때에 저와 여러분을 불러주시고 일으켜주시고 끌어내 주신 줄 믿습니다. 이 땅은 마귀의 세상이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로 빛된 자녀로 불러 세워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빛의 사명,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살아야 될 의무와 권리가 있는 거예요. 그냥 내 멋대로 비전도 없이 내 멋대로 그 망하는 족속같이 그렇게 살면 안 되는 줄 믿습니다. 잠언서 29장 28절 말씀에 보면 한번 볼까요? 잠언서 29장 28절의 말씀 보면은 29장 18절 보면 묵시가 없이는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묵시는 뭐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하나님께서 저 여러분에게 주시는 그러한 비전이 없으면 방자히 행하라, 제멋대로 행하는 거예요. 생각 없이 행하는 거예요. 그냥 마음대로 먹고 싶은 대로 먹고 가고 싶은 대로 가고, 예? 예배도 기분 나쁘면 안 나오고 기분 좋으면 나오고, 예? 믿음이 좋을 때는 교회도 좋고 목사님도 좋아 보이는데 믿음이 떨어지면, 예? 괜히 불평불만이나 나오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떠하든지 하나님께서 비전을 품은 사람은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소망의 기도, 비전의 기도, 또 은연중에 우리의 소망과 비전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대화 가운데서도 그런 것이 나오는 줄 믿습니다. 예, 세상적인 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아요. 희롱하는 말, 세상적인 말, 조소하는 말, 얼마나 하나님의 백성 주의 종들이 대화 가운데서도 세상적으로 네 집 몇 평이냐, 차가 뭐냐, 그런 거에 관심 있는, 그런 거에 관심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같이 살아서는 안 되는 줄 믿습니다. 지금도 눈물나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때로는 광화문에 모여서, 때로는 소규모 모임을 가지면서, 때로는 구국기도회, 때로는 우리 교회처럼 성령불 기도회를 통해서 정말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간에 우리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어떤 분이 간증을 하는데 어머니가 평상시에 일자무식한 어머니인데도 불구하고 그 노모가 허리가 꼬부라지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도 찬양을 할 때 맨날 찬양이 18번이 찬양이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그거를 평생 40년 이상을 평생 그 찬양을 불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찬양에 있는 내용을 들으시고 그 아무것도 없는 그 손에 쥐어주는 거고 배경도 없고 백도 없고 일자무식인 그 할머니 그 노모를 통해서 집이 서울 장안에 4채인가 5채나 된대요. 나중에 한번 그 목사님한테 들어보세요. 저는 그 목사님이 부흥회 하면 다른 거 하지 말고 그 말만 하라 그래. 그 말만. 왜냐하면 그거 하나만 해도 은혜가 되니까.
여러분들 보이지 않더라도 손에 쥐어지는 거 없더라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비전을 갖고 또한 비전이 없다 할지라도 기도하면서 우리가 비전을 세우고 그 비전을 향해서 하나님 앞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나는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그랬잖아. 부르짖으라 그랬잖아. 하나님은 언제 일하세요? 부르짖을 때, 네 말이 내 귀에 들릴 때 주님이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갈이 임신해 있을 때 사라로부터 쫓겨났을 때 방성대곡하고 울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울음소리를 들어주시고 브엘라해로이 나를 감찰하시는 하나님, 그러면서 이스마엘에 대한 하나님의 그 탄생에 대한 예언을 해주시고 이스마엘을 따로 하나님께서 따로 세워서 이삭과 따로 세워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갈이 이스마엘을 낳고 나니까 또 사라에게서 너무 괴롭게 하니까 또 못 견디니까 하나님께 물어보지도 않고 하갈이 또 사라의 곁을 떠나고 아브라함 곁을 떠나서 그 사막에 그 이스마엘과 같이 쫓겨난 신세가 되었어요. 혼자일 때는 <clears throat> 그래도 괜찮은데 자식이 굶어 죽는 꼴은 보지 못하겠다. 그러니까 그 사막에서 그냥 방송대곡을 하면서 퍼져 앉아서 그렇게 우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서 뭐라 그랬어요? 너 때문이 아니고 저 아이의 울음소리를 내가 들었다. 예. 그 하나님의 여호와의 사자가 와서 응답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 방송대곡하고 기도한 후에 하나님께서 하갈의 눈을 밝혀주셨단 말이에요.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지혜의 눈을 밝혀주신 줄 믿습니다. 생각의 눈을 넓혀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육적인 눈을 하나님께서 뜨게 해주셔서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의 문제의 실마리를 풀어주시고 해결점을 찾아주시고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을 주님께서 주시는 줄 믿습니다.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치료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문제를 응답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든지 하나님이 일하시게 하려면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대화 중에서도 우리의 기도의 문제를 늘 갖고 있으면서 대화 중에서도 하나님의 대화 중에서도 긍정적인 말, 하나님이 해주실 거라는 믿음의 말, 또 내가 평소에 간절한 소원을 가졌을 때에 그 간절함이 우리의 삶 가운데 묻어날 때 하나님께서 찬양의 소리, 기도의 소리, 또 우리가 행할 때에 나오는 행함의 언어, 그것을 삶의 언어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것을 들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일을 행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환경을 보면 안 돼요. 법을 보면 안 돼요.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작정해서 기도할 때 법까지 바꿔서 그 일을 성취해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체험으로 열매 맺은 것이 한두 개가 아니에요. 시간이 없어서 다 얘기를 못하지만 한 가지만 얘기하겠어요. 우리 자매님이 계셨는데 임신을 했어요. 임신을 해서 두 부부가 왔어요. 그런데 살 집이 없는 거야, 살 집이. 그래서 나라에서 주는 것을 구해봐라. 그랬더니 애가 있어야 되는데 애가 없어서 나라에서 집을 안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작정 기도를 하자. 7일 동안 작정 기도를 하자. 그래서 하나님, 이제 법이 바뀌어서 애가 뱃속에 있는 애도, 뱃속에 태아도 애를 애로 인정해주는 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믿음으로 선포하고 믿음으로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그 법이 바뀌어서 태중의 애도 아기로 인정해서 그 나라에서 집을 줘서 그 자매님이 집을 얻어서 또 여차여차해서 지금은 부평에서 아파트에서 새롭게 잘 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환경을 보지 아니하고 제도도 보지 아니하고 사람도 보지 아니하고 오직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없어도 그것을 지어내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서 성취하는 여호와, 열매를 맺어주시는 여호와 하나님, 그 하나님 어떠한 하나님이냐? 축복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열매는 축복이에요. 복이에요. 문제 해결이에요. 치료예요. 할렐루야. 아멘. 샘물이에요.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실마리를 하나님께서 우리가 부르짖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들으시고 하나님이 들으시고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입 다물고 있으면 안 돼요. 아멘도 하나님이 들어주셔서 그 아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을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지어주시고 성취해 주시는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